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8월 4일 금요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이죠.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6, 7, 8장은 한 개인의 신앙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그리고 어제 목요일에 다다라야 천국의 소망과 휴거의 소망을 보여줍니다. 그러고 나서 8장을 바울이 마무리하면서 오늘 본문을 기록한 것이죠. 30절부터 32절까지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이 일이 어떤 일입니까? 한 개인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두 마음이 싸우고, 하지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는 것을 경험하고 나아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여 영광에 이르고 더 나아가는 하나님과의 천국에서의 삶, 휴거의 삶을 기대하는 이 개인의 신앙에 대한 단계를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은 은혜로 이것이 다 가능하게 된다라는 바울의 요약이 있습니다. 33절부터 36절까지는 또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특별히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시면 이 본문은 그래서 어떤 것도 우리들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라는 단편적인 의미의 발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받고 있는 자들에게 해당되는 말이라는 것이죠. 35절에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선, 위험, 칼, 이 모두 사실 바울이 경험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바울이 경험한 고난의 사건들을 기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환난을 받았고요. 곤고는 갇힌 상태, 가택연금을 당했고요. 박해받았죠. 기근, 먹지 못할 정도로 가난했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적선, 헐벗, 바울도 또한 예수님이 맞은 매, 헐벗은 매를 40대에서 한 대가만 39대 매를 5번이나 맞게 되었고, 위험과 칼, 협박, 살해 협박 등등 많은 바울의 고난의 여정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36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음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그러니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는 고난이 있는데 그 어떠한 고난도 우리가 주를 사랑하는 것을 끊을 수 없다 라는 것이죠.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어떠한 고난도 끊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하곤 합니다. 낙담하거나 하나님으로부터 좀 멀어졌거나 하나님을 좀 외면하였거나 신앙이 조금 소원해졌을 때 이 구절을 사용하여서 스스로 위로받곤 하는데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항상 본문을 읽을 때는 맥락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맥락은 여전히 똑같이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고난에 참여한 자들에게 해당되는 그 말씀이 오늘 35절, 36절 말씀인 것입니다. 37절부터 39절 말씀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있지만 우리가 도살당할 양같이 죽임 당할 것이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도살당한 양같이 그 어떤 환난과 고난과 공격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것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여기서 이기다라는 표현은 성경에서 단 한 번 사용되는 표현으로서 로마 시대 때 정복전쟁에서 정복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고난을 넉넉히 정복할 수 있다고 바울은 담대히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38절 또다시 얘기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를 어떠한 고난이 오든지 우리는 절대 하나님 배신 안 한다 라는 바울의 결연한 의지가 담긴 말이죠. 다시 말씀드리는 것은 이것은 내가 신앙이 떨어졌을 때, 내가 하나님을 좀 외면했을 때, 하나님 죄를 지었을 때, 그럴 때 사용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바울처럼 목숨이 왔다, 예수님 때문에 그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 때문에 목숨이 왔다 갔다 하고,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 때문에 헐벗어지고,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 때문에 파산하고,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 때문에 모든 것을 버려야 했던 그 모든 고난을 감내, 그 고난이 힘들어서 아, 주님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라는 상태에 직전에 온 그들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이야기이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래서 이 고난을 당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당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넉넉히 이기는 은혜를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감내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사랑을 끝없이 허락하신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라는 것이 로마서 8장 말씀의 끝 마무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저는 특별히 이번에 로마서 6, 7, 8장을 공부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 신앙의 여정의 끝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감내하는 것이구나. 계시록에서도 그렇고요. 신약 성서에서도 그렇고요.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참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참는 그들에게 두 증인과 같은 역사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참는 그들에게 바울과 같이 12 사도와 같이 히브리서의 믿음의 선배들과 같은 믿음을, 은혜를, 사랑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아침 가운데에, 이 금요일 가운데에 우리 스스로 해야 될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이 있는가 하는 것이죠.
이 질문 앞에 더러는 예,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이 내 삶 가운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대개 내가 받는 고난은 내 뜻대로 잘 안 돼서, 내 감정이 상해서, 내 마음이 아파서, 나의 어떠한 일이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되어서 라고 가슴이 아파하고 그것을 고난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가 받는 고난이 실제적으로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요, 고난이 우리에게 영광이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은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경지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 믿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16편의 말씀인데요. 나의 모든 산업과 모든 잔, 고난이죠, 의 소득은 하나님이라. 우리의 인생의 목적의 소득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가졌냐, 얼마나 많이 알았냐, 얼마나 많이 믿냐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척도일진데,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감내했느냐에 따라 하나님이 계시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이 우리에게 더 이상 고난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처럼 그 끊어지지 않는 사랑을 경험하고 또 나의 신앙도 확인되는 기회가 우리에게 고난으로 찾아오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 때 기도하고 찬양하고 울면서 주님에게 다짐했던 그 다짐들이 우리의 현실의 삶에서 시험받고 드러나는 것이 바로 고난의 때인 것입니다. 고난의 때에 내가 다른 신을 섬기는지 하나님을 섬기는지, 고난의 때에 내가 나의 생각과 나의 통법과 나의 경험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이름과 그 앞에서 무릎 꿇는 기도의 겸손함으로 삶의 고난을 헤쳐나가는지, 우리도 우리의 신앙을 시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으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있으십니까? 먼저는 힘내십시오. 우리 큰숲 가족들이 함께 모여 기도합니다. 둘째로는 그 고난 가운데서 피어나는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을 증명하는 우리 큰숲교회 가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로마서 6, 7, 8장을 통하여 끝끝내 우리가 다다라야 될 목적은 천국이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그 자리임을, 사명의 자리, 힘들어서 버티는 그 사명의 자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그래서 주님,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이 무엇이 있는지 묵상하게 하시고, 그 고난이 있다면 그 고난을 참고 견디고 끙끙거리면서 감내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의 끝에는 선하신 내 주님이 기다리고 계신다. 이 고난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시험받고 증명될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넉넉히 이기고 넉넉히 정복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충분히 경험하는 큰숲교회 가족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